언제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되냐, 이제 필통 사냐, 퍼시픽 사냐 이런 국시를 보러 갔을 때 어떻냐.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제가 국시 공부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저는 학교에서 중위권 정도 하는 사람이고 막 공부를 엄청 잘한다 이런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막 공부를 엄청 잘하진 않는데 국시 합격할 수 있을까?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되는 사람, 그런 분께 도움이 될 것 같은 영상입니다. 제가 헷갈릴 것 같아서 좀 적어놨으니까 아이패드를 좀 볼게요. 먼저 언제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되냐? 이거 되게 고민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적어도 50일 전부터 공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말고사 때 간호관리랑 간호법규를 시험 범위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무조건 간호관리랑 법규는 개념을 다 잡고 들어간다 이런 각오로 기말고사 엄청 빡세게 준비했고요. 그래서 이제 국시 시험 볼 때 적어도 한 40일 정도 남았을 때는 그 나머지 과목에 조금 중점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공부는 기말 끝나고 시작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00일 때부터 하고 그러면은 좀 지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2점대다 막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성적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조금 여유롭게 한 2달 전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집. 문제집 되게 고민 많으시죠? 문제집 필통 사냐, 퍼시픽 사냐 이런 거 되게 고민 많으신데 저는 뭐로 공부를 했냐면은 요약집이랑 단권화 문제집은 퍼시픽으로 했고, 그리고 주로 많이 공부했던 거는 필통의 다빈도로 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기는 퍼시픽의 요약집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퍼시픽 요약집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단권화부터 차례대로 하겠다, 모든 개념을 다 잡고 가겠다 하면은 퍼시픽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필통의 다빈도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저는 필통 추천드립니다. 제가 50일부터 공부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50일부터 공부를 하면 단권화는 진짜 시간이 엄청 쪼달려요. 그래서 저는 필통의 다빈도로 되게 개념을 많이 잡았거든요. 그리고 그 외에 문제집 뭐 사야 되나요 하면은 저는 홍지문의 5일 완성, 그리고 천기누설 사세요. 그리고 기출만 돌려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사람이 있는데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기출만 돌려서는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개념을 잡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61회 보신 분들은 막 근골격계 그렇게 많이 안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시험 볼 땐 근골격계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기출만 돌려서는 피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번호파랑 합격 예감 두 개 다 기출 문제집이에요. 그래서 내용이 거의 흡사하다고 봐서 둘 중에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요약집은 그 해에 나온 거 구매하세요. 왜냐면 법규 같은 경우가 개정이 되게 많이 돼가지고 저는 완전 비추해요. 무조건 그 해에 나온 걸 사시는 걸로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게요. 먼저 저는 첫 번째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말고사로 먼저 간호관리랑 법규는 개념을 잡고 들어갔고요. 나머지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40일쯤 됐을 때 이제 5일 완성을 풀어왔어요. 근데 모성이랑 지역사회 간호학이 매우 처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개념을 잡아야겠다 싶어가지고 그거 두 과목은 단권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5일 완성 풀어보고 다들 가장 부족한 과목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무조건 단권화를 하시는 거를 매우 매우 추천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약한 과목 개념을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성인을 공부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성인이 가장 문제 개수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평락을 모면하기 위해서는 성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성인은 어떻게 공부했냐면 전 단권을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공부를 하다 보면은 5일 완성 풀거나 이러다 보면은 아, 내가 어떤 파트에 약하다 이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 호흡기계라든지 뭐 심장, 소화기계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심장에서 되게 약했거든요. 그래서 심장을 따로 팠습니다. 예, 요약집 보고 따로 정리하고 문제집 관련된 거 다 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부를 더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어디서 문제가 많이 나온다 이런 게 있어요. 주로 소화기계, 호흡기계, 심장 이런 거 되게 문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주요하게 파시는 거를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쯤 되면은 한 20일 정도 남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계속 불안하고 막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아, 분명히 막 기출은 점수 잘 나오는데 5일 완성은 점수 안 나오고 이러면 멘탈 진짜 실시간으로 깨져요. 그러면은 일단 멘탈을 빨리 다 잡으시고 오답을 중점적으로 하시고, 그리고 5일 완성이 해답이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래서 5일 완성을 좀 파시는 걸 추천드려요. 틀린 거 오답 꼼꼼하게 하시면서 그때쯤 되면은 내가 이 질병이 나오면 무조건 맞춰야겠다. 예를 들어 뭐 당뇨병이 나오면 당뇨병에 대한 개념을 내가 무조건 맞춘다. 이런 식으로 마음을 다잡으면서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5일 완성이 5회차가 있는데 그게 다 문제가 엄청 골고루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다 보시면서 다 오답노트 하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개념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계속 불안하면 다빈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다빈도 같은 경우가 기출이랑 필통 문제집에 있는 문제집을 좀 섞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도 저는 개념을 되게 많이 잡았거든요. 그래서 다빈도로 추천드립니다. 다빈도 문제 다 풀어보면서 부족한 개념 채우는 거 그런 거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세븐데이즈는 정말 어려운 문제집입니다. 제 친구 중에 공부 뒷방 잘하는 친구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도 세븐데이즈는 너무 어렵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 진짜 약간 270, 280 받고 싶다 이런 사람들 푸시면 좋은데, 에이, 저는 뭐 그렇게까지는 뭐. 그리고 학교에서 과학회 모의고사 되게 많이 풀거든요. 완전 국소로 나와요. 그래서 점수 막 폭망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냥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좀 오답하시고 기출 푸시고 이렇게 점차 실력을 쌓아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을 때 어떠냐면 하루에 한 번씩 마인드가 바뀝니다. 아, 나 오늘 시험 잘 볼 수 있어 이렇게 생각했다가 이제 한 시간 있으면 나 국시 망할 거야, 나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데 멘탈 무조건 챙기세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남았으면 법규도 한 번씩은 훑어봐야 됩니다. 저는 법규는 까먹는다 그래가지고 일주일 전부터 문제집을 조금 조금 풀었거든요. 법규는 진짜 많이 까먹기 때문에 나중에 푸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기출이 자존감 지킴이에요. 그래서 기출 풀면서 200점 넘으면 그래, 난 괜찮을 거야. 나 시험 잘 볼 수 있어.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했고, 그리고 만약에 공부하기 싫다 이런 생각 들면은 오일반성을 풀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국시를 보러 갔을 때 어떻냐? 이제 국시를 보러 가면은 8시 반까지 입실이에요. 9시에 시험이 시작을 했는데 8시 반 이후에는 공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시험 쉬는 시간이 30분 정도인데 쉬는 시간이 그렇게 막 많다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왜냐면 다음 과목이 막 두 과목, 세 과목씩 되는데 풀기 되게 어렵고, 그리고 화장실 가고 이러면은 엄청 바쁘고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쉬는 시간이 체감상 엄청 짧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겨울이라서 제가 간 곳은 히터 되게 빵빵하게 틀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엄청 건조하니까 미스트나 인공 눈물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간호학과잖아요. 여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자 화장실 줄이 어마무시하게 깁니다. 그래서 나갈 때는 유약즙 들고 나가가지고 이렇게 서 있다가 화장실 가야 되고, 이 정도로 화장실 줄 엄청 기고, 그리고 문제집은 줍니다. 문제집 주나요 안 주나요 막 물어보시는데 문제집 줍니다. 그리고 춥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때는 코로나라 가지고 환기를 되게 많이 시켰어요. 그렇다고 해도 저희 교실은 별로 안 추웠어요. 근데 이제 저는 춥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배에도 핫팩 붙이고 등에 핫팩 붙이고 했는데, 저는 히터 바로 밑이라서 그런지 막 추운지는 별 못 느꼈고, 그리고 이제 시험 보다 보면은 막 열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네, 너무 어렵고 그래가지고 되게 열이 <laughs> 올라가지고 그래서 추운지는 잘 몰랐어요. 그리고 코로나라 가지고 점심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냄새 안 나는 걸로 해가지고 초콜릿 이런 거 싸가서 먹었는데, 다음 학년들이 볼 때는 아마 코로나가 없지 않을까요? 제발 그렇으면 좋겠지만, 네, 그때 점심 뭐 그냥 아무거나 싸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는 생각보다 시험이 어렵습니다. 집에서는 분명히 기출 공부하고 이럴 때는 아, 이 정도면 문제 풀 수 있겠지 이런 마음이 되게 들어요. 근데 실제로 시험장 가면은 뭔가 체감상 어려워요. 약간 끝나고 봤을 때는 이거 왜 내가 이렇게 고민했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거 좀 생각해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국시에 대한 얘기는 마친 것 같고요. 혹시라도 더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국시 화이팅 하시고요. 다 붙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시험 엄청 어렵다 했는데 합격률이 96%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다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